일일이 뽑고 뜯어내고 힘들게 퍼내고 모두 잊어라. 진짜 강한 놈이 왔다. 진짜 센 놈이 왔다. 강철 싸그리. 잔뜩 달라붙어있던 이끼를 싸그리 싹싹. 일일이 뽑기 힘든 잡초를 지나가면서 싸그리 싹싹. 퍼내기 힘든 돌 흙덩어리를 싸그리 싹싹. 뿌리 깊이 박힌 담쟁이도 팍팍 싸그리 싹싹.
힘들게 퍼내거나 뜯어낼 필요가 없네요. 진짜 이름 그대로 싸그리 완전 깨끗하게 제거되네요.
비밀은 새 강철판을 갈아낸 초정밀날 설계. 엉겨붙은 뿌리나 눌러붙은 흙덩이도 절삭하듯 자르면서 동시에 밀어서 제거하는 힘. 보세요. 벽돌을 절반으로 동강내는 강철의 힘. 뜨거운 숯덩이도 쓱쓱 밀어낼 수 있는 강철 솥이. 일반 삽과 달리 훨씬 긴 롱 핸들. 길게 쭉쭉 밀면서도 쓰고, 짧게 싹싹 편하게도 쓰고, 길이 조철 일석이조.
어, 쑥쑥 밀면 잡초도 넝쿨도 한꺼번에 싹 정리가 되니까 정말 일이 쉽네요.
강철 싸그리. 아파트, 빌라, 건물 관리 시 필수품. 전원주택 사는 분들 잡초 제거. 시골집 도랑, 밭주변 정리할 때도, 펜션, 캠핑장 운영하는 분들 필수품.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 이보다 빠를 수 없다. 이보다 강력할 수도 없다. 강철 싸그리. 잡초 제거, 싸그리 싹싹. 이끼 제거, 싸그리 싹싹. 코너 모서리풀 제거, 싸그리 싹싹. 도랑 청소도 싸그리 싹싹. 흙먼지로 막힌 하수구 뚫기도 싸그리 싹싹. 트럭, 포크레인에 말라붙은 흙 먼지 제거도 싸그리 싹싹. 비교해보세요. 와우, 대단하죠? 비밀은 새 강철판을 갈아낸 초정밀날 설계. 엉겨붙은 뿌리나 눌러붙은 흙덩이도 절삭하듯 자르면서 동시에 밀어서 제거하는 힘. 얼음을 동강내는 강철의 힘. 퍼내기 힘든 동그란 삽과 달리 평평한 구조의 싸그리니까 순식간에 밀어내 일의 효율성 극대화. 눈이 빙판처럼 돼도 깨트리면서 파내듯이 밀어내는 놀라움.
봄 잡풀 제거는 물론 여름 비오고 엉망된 곳 깔끔 청소, 가을 낙엽 흙먼지 치우기, 겨울 얼어붙은 눈도 긁어내서 말끔, 사시사철 다 좋은 싸그리 강철 싸그리 론칭 기념 사상 초유의 가격 단행. 길이 조절 스테인리스봉 강철 싸그리판 오십 퍼센트 폭탄 인하가 이만 구천팔백 원. 잠깐, 딱 이만 원 추가 시 어마어마한 사이즈 대형 싸그리판을 하나 더. 아파트, 빌라, 건물 관리 시 필수품. 전원주택 사는 분들 잡초 제거, 시골집 도랑, 밭주변 정리할 때도, 펜션, 캠핑장 운영하는 분들 필수품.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 일일이 뽑고 뜯어내고 힘들게 퍼내고 모두 잊어라. 진짜 강한 놈이 왔다. 진짜 센 놈이 왔다. 강철 싸그리. 잔뜩 달라붙어있던 이끼를 싸그리 싹싹. 일일이 뽑기 힘든 잡초를 지나가면서 싸그리 싹싹. 보내기 힘든 풀 흙덩어리를 싸그리 싹싹. 뿌리 깊이 박힌 담쟁이도 팍팍 싸그리 싹싹. 비밀은 새 강철판을 갈아낸 초정밀날 설계. 엉겨붙은 뿌리나 눌러붙은 흙덩이도 절삭하듯 자르면서 동시에 밀어서 제거하는 힘. 보세요. 벽돌을 절반으로 동강내는 강철의 힘. 뜨거운 숯덩이도 쓱쓱 밀어낼 수 있는 강철 소체. 일반 삽과 달리 훨씬 긴 롱 핸들. 길게 쭉쭉 밀면서도 쓰고, 짧게 싹싹 편하게도 쓰고, 길이 조절 일석이조.
어, 쑥쑥 밀면 잡초도 넝쿨도 한꺼번에 싹 정리가 되니까 정말 일이 쉽네요.
진짜 강한 놈이 왔다. 강철 싸그리 론칭 기념 사상 초유의 가격 단행. 길이 조절 스테인리스봉 강철 싸그리판 오십 퍼센트 폭탄 인하가 이만 구천팔백 원. 잠깐, 딱 이만 원 추가 시 어마어마한 사이즈 대형 싸그리판을 하나 더. 아파트, 빌라, 건물 관리 시 필수품. 전원주택 사는 분들 잡초 제거, 시골집 도랑, 밭주변 정리할 때도, 펜션, 캠핑장 운영하는 분들 필수품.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